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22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22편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귀한 믿음의 사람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십니다. 이 성도는 아주 어려운 환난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있는 이 성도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 생활을 하였지만은 그 상황은 변하지 아니하였고, 또 우리가 원하는 어떠한 하나님의 응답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이 성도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세가 흐트러지지를 아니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험적으로 보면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이 어려운 일을 만나면은 믿음으로 기도하지요. 간절하게 기도하지요. 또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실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 관한 하나님의 어떠한 내가 보기에는 응답이 전혀 나타나지 아니할 때, 나타나지 아니하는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질 때, 처음에 가졌던 확실한 믿음에서 흔들리게 되지요. 왜 흔들리게 되는가 하면은 죄의 성품에서 하나님을 의심하는 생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에게 불평하고자 하는 죄의 성품에서 그러한 생각이 일어나서 처음에는 그 영향을 받지 아니하다가 어려움이 계속되면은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의 갈등을 느끼고 하나님에 대한 섭섭한 마음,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품게 됩니다. 그런데 시편 22편의 이 성도는 그러한 상황에 있어도 그 마음이 변하지 아니하고 계속 그 믿음을 지키고 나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주변 사람들이 너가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였지만은 하나님은 응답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이유가 어디 있느냐고 하는 조롱하고 비웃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이 성도는 신앙이 흐트러지지 아니했다는 것을 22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믿음이 견고한 사람이죠. 믿음의 뿌리가 깊이 잘 박힌 성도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데 있어서 두 가지 훈련을 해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범사에 하나님께서 수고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의 주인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비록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은 원하시는 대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캄캄한 밤중에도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비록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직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요. 맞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내가 원하는 응답은 나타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그 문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은혜로 나를 돌보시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대낮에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줄도 알아야 되지만은 밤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볼 줄 아는 이러한 신앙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범사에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좋을 때도 아, 이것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 다음에 문제가 그대로 있고 어려움 중에 있을 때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볼 줄 아는 훈련, 평소에 하루하루 생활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이시구나, 이러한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지금 또 나를 지키시고 계시는구나, 이러한 절망의 태풍 중에서도 하나님은 나에게 믿음으로 나를 붙들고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이러한 신앙생활을 우리는 하도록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에 있을 때 기도하여도 내가 기대하는 어떠한 응답이 나타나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는가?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응답하시지 아니하시는가 하는 의심의 생각, 죄의 성품에서 나타나는 의심의 생각을 믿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훈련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알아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면 약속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눈으로 보아야 믿겠다고 하는 도마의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 증거란 말입니다. 말씀 기록해 두셨잖아요. 그것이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 돼요. 말씀을 자주자주 읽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캄캄한 밤중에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내 손에 잡히지 아니하고 내가 기대하는 응답에 어떠한 조짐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대로 지금 또 나를 보호하고 계시고 지금 또 나의 대적을 조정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 그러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2절부터 보면은 나병 환자 10명이 성 밖에 있는 그 불쌍한 사람들이 멀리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저들이 소리소리를 질렀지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소리를 질렀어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오게 하시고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열 나병 환자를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10사람이 제사장에게로 갑니다. 제사장에 가는 것은 제사장이 너는 이제까지 나병 환자였지만 이제 나병 환자가 나병이 깨끗해졌다. 이제는 건강한 사람이다. 이제는 일반 사람과 함께 생활해도 좋다라고 하는 그 증거를 받으러 가는 것이 제사장에게 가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판단을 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10사람이 제사장이 있는 대로 가는 길에 보니까 자기 몸이 깨끗해졌어요. 10사람이. 사람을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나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정말 그것은 죽을 병이고 불행한 병이지요. 그런 병에서 고침받았으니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런데 계속 읽어보면은 10사람이 다 나음 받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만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16절에 보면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그 은혜에 감사하였습니다. 그때 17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9사람은 어디 있느냐 물으셨어요. 9사람은 감사하지를 아니했어요. 19절에 보면은 그 감사하러 온 그 사람에게 9사람이 받지 아니한 것을 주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9사람은 몸에 죽을 병에서 구원받았지만은 이 한 사람은 그 몸의 질병에서도 구원받았지만은 그의 영혼이 영원한 멸망의 죄에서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주님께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우리 비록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로 다 삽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돌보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돌보시고 계세요. 돌보시고 계세요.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으세요. 멀리서 관찰하시는 분 아니세요. 함께 하셔서 돌보시는 사랑을 베푸시는데 그 구원받은 성도들 중에서 하나님의 그렇게 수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감사하지 아니하는 성도가 있다 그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어요? 은혜를 받았으면 당연히 감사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잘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죠. 돈을 주고 치료를 받았다면 감사 안 해도 돼요. 대가를 주었으니까. 그런데 대가 없이 주님이 나에게 은혜로 돌보아 주시는 것을 받는데 그분에게 감사가 없다는 것은 너무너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와서 감사한 사람에게 영적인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물질의 복도 귀하지만은 영의 복을 받아야 그것이 진정한 나의 복이에요. 신앙의 복이에요. 신앙의 복. 신앙의 복을 받아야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에게 신앙의 복을 받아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알려주셨죠? 감사 많이 해야 영적인 복을 더 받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지날 때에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지만 응답 안 해주시고 시간이 지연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내 육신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를 믿지 말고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을 알아서 신앙 고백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응답을 받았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의 어려움 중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지요. 예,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죠. 그런데 아직까지 문제 속에 있는데도, 아직까지 응답을 받지 아니한데도 신앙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든 해결되지 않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은 나를 책임지신 분이십니다. 내 응답과는 아무런 관계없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전한 복된 관계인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힘을 믿고 고백하고 그렇게 하였지만은 결국은 죽임을 당한 그 귀한 성도 중에 한 사람이 스데반이죠. 사도행전 7장을 읽어보면 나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눈을 열어서 만왕의 왕이 되시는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믿음을 지켰어요. 만왕의 왕 앞에서 왕의 이름을 존귀하게 높였습니다. 그 결과로 돌에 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사람들 보기에 그가 마지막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충성된 믿음을 하나님께 바쳤느냐 하는 것이, 그것이 보석과 같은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은 것 같지만 죽은 것이 아니죠. 스데반이 그 몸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데리고 가셨어요. 영원한 나라에 영원한 왕 앞에서 충성된 자로 갔으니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서, 만왕의 왕이 되시는 주님 앞에서 신앙의 지조를 지키도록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때 만왕의 왕이 되시는 주님께 얼마나 충성했으며 얼마나 그 믿음을 잘 지켰는가 정금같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 남은 생에 더욱더 열심히 살도록 사모하면서 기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